자, 5단전 두 번째 판도 역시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요거 두고 7단전 한 판 둘게요. 도발, 도발. 자. 아니지, 도발은 아니죠. 외목을 두는 거는 잘못된 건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요때 날일자 한 칸 밀기 셋 중에 하나인데 또 발빠른 행마를 또 보여드려야 되나? 일단 한 칸 띱니다. 자, 요 판의 컨셉은 또 어떻게 한번 잡아볼까요? 전투 아니면은 지하철? 자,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? 바둑은 역시 쌈박질이지 하시는 분들은 전투겠고, 그래도 가끔은 총구석에 지하철도 없는데 지하철 좀 타시죠. 요런 것도 있을 것 같고. 실리바둑. 그럼 요번 판은 또 집바둑을 한번 가볼까요? 전투. 실리가 하나밖에, 한 분밖에 안 계셔. <laughs> 전투 아니면은 실리인데, 역시 퍼포먼스면 또 전투 아니겠습니까? 제가 또 전투하다 깨지는 모습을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오늘 숙면을 취하실 거 아닙니까? 아, 남자는 싸워야 된다. 상대도 아주 제대로 대응을 해주네요. 좋습니다. 남자는 전투. 가자! 전투 가자! 그렇지. 이렇게 가야지 또 바둑이 또 재밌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또 여기 요거 뛰면서 실리를 벌면 또 우리 시청자분들 뭐라 하려나? 근데 이거 가고 뭐 씌웠을 때 여기서 싸워도 되니까. 그쵸? 자. 아, 상대분이 야, 상대분 전적이 왜 이렇게 좋아? 오늘 이거 대진운이 이게 이래 별론가? <clears throat> 오늘 대진운이 제가 좀 별로입니다, 여러분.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. 아, 요때. 아, 요거 두면 요렇게 둡니까? 그러면 또, 에이, 일단 모르겠다. 모르면 붙여라. 모르면 붙여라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말 없나? 일단 타개, 뭔가 그, 타개를 할 때는 상대방한테 이렇게 좀 기대한 듯이. 자, 그리고 하나 딱 젖히고. 그리고 젖히면 호구 딱 치면서 이제 패 형태를 만들면서 타개를 하는 거죠. 와, 그렇게 갑자기 거기를 둔다. 그럼 일단 하변은 살았다고 가정하고 한번 걸쳐봅니다. 에릭님 어서오세요.
모르면 손 빼라. 아, 그런 말도 있고 모르면 붙여라. <clears throat> 아, 동구리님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걸 또 그렇게 든다. 일단 축이 유리하니까 날일자는 건너 붙여서 끊어라. 이런 것도 전투 아니겠습니까? 무식한 전투. 마치 그 옛날에 그 선웅욱 구단을 보듯이 선웅욱 구단께서 또 그러지 않았나요? 축장문 안 되면 끊기. 근데 이건 좀 무리다. 아, 요거 조금 후회되는데. 아, 요거 날일자 한 대 맞으면 아파서. 그리고 이 싸움, 여길 끊는다 이게 말이 안 되지, 이게 원래. 아니, 무슨 여기를 끊고 있냐, 지금. 여기가 지금 약한 돌도 아닌데. 아, 요건 좀 제가 좀 경솔했네요. 0316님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류조나단님 어서 오시고요. 자, 요때 제가 노림수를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나? 일단은 여기 건너붙이는 맛이 좀 있거든요. 건너붙이고 차단할 때 끊는 수. 근데 요게 호구치고 잡히면 제가 선수 그 안 되니까 요때 요걸 하나 밀고 쌍립을 쓰면 이게 받으려나 상대가? 아, 근데 그것도 별론가? 그냥 정수는 이렇게 받는 건데 에이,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봅시다. 뉴페이스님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쌍립. 요거 선수 되면 건너붙이는 거죠. 필살기 장렬. 이제는 차단하고 끊고 이렇게 호구 치는 게 선수가 안 되니까 요 한 점이 차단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근데 백도 이렇게 붙여서 살 겁니다. 그럼 내가 별게 없나? 딱히 재미 본 것 같진 않네요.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거 젖히고 이거 늘어가는 거는 뭐 크게 그거 없는 것 같긴 한데, 여기 3-3 침투하면 제가 감당이 안 되는데. 이것도 늘고. 이거 두지 마라. 여기 밀면 여기 탁 지키는 건데. 왠지 그 불길한 느낌. 아! 에휴.
에휴, 그냥 여길 지킬 걸 그랬습니다. 이러면 뭔가 좀 개털인데? 아, 이거 마음에 안 드네, 바둑이. 지겠는데. <clears throat> 이게 느낌 좀 싸한데요? 오미경님, 윤도담님 어서오세요. 아, 이거 괜히 막 전투 전투 하다가 지금 망했어, 완전히. 여긴 여기대로 털리고, 귀는 귀대로 털리고, 지금. 그냥 여기 는 걸로 여기를 지켰어야 돼. 정수 같아. 아니면 아예 아까 여기서 나를 짜왔을 때 그냥 3-3 받는 게 좋았던 것 같은데, 괜히 오버했다가 지금 여기저기 다 털리고 있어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요거 빠지는 게 선수인데? 막으면 딱 붙여서 아주 넘어가는 거지. 가오는 좀 상하지만 그래도 일단 내 거 먼저. 아생연우 살타. 가오는 좀 많이 떨어지죠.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. 근데 일단 넘어가면 저도 뭐 나쁜 것 같진 않거든요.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쌍립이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여기서 이기는 바둑으로 다시 바꾸라고요? 에이, 그럼 일도 아니지. 잡으러 가면 되잖아, 그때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여기 찝는 게 선수니까 여기 지금 받았네요. 여기 찝는 게 선수라서 여기 막히는 것도 아예 절대 선수였고요. 그냥 바로 단수를 쳤어도 될 것 같고. 여기서 이기는 바둑으로 가면 또 제가 또 카리스마를 보여드리지 또. 자, 일단 카리스마를 한번 보여드릴까? 일단 여기 미는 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. 안 받아? 이걸 안 받아? 아니, 이게 한 점이 얼마나 큰데 이걸 안 받아. 여기는 뭐 그냥 이 상태로 냅두고, 자, 또 양걸침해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요 대만 나중에 잡히겠죠? 아니, 죽어있는 돌인가 이거? 자꾸 이상한 데를 두고 있네. 옛날에 이 프로 사범님들이 저하고 이제 바둑 이제 지도기 같은 거 해주실 때 여기를 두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이충만님 어서 오세요. <clears throat> 이제는 바둑이 끝났다고 봐야죠. 백이 약간 여기서 제자리 걸음을 많이 해서 지금 바둑은 제가 좋습니다. 일단 이쪽에서 두 텀을 만들어서 얘를 잡으러 가는 작전.
하나,
오케이, 콜.
일단은 축과 장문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끊고 가는 거죠. 다 나가고. 일단 세력 만들었으니까. 아니면 세력을 만들었으니까 얘는 지금 죽어있는 돌일 수도 있어요, 진짜. 이걸 두면 여기를 움직이나? 일단 넘어갑니다. 교부님 어서오세요. 에? 패를 하겠다는 건 아니겠고. 자, 양곤만 해요. 자꾸 세력이 늘어나죠? <clears throat> 아, 이 판 이기면 안 되는데 제가? 요거 이기면 제가 승단을 해버리는데? 또 이 고민의 기로에 또 서게 되네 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 판을 이기면은 제가 승단을 해버립니다. <clears throat> 요걸 늘면 여기를 갖다 붙여서 두겠다. 그것도 괜찮아. 일단 늘고 붙이면 젖혀서. 쌍립 쓸 리는 없겠죠. 쌍립을 쓰면은 날일자? 날일자 가면 여기 있는 게 선수인데 밀었을 때 이게 축이 어떻게 됩니까? 축은 제가 불리하잖아요. 그러면 뭐 일단 준비된 게 있죠, 저도.
하나, 둘,
이걸 이으면 여길 밀어서 가는 거지 뭐. 만방 이기고 기권이요. 근데 만방을 이겨놓고 상대가 먼저 기권하면 어떡하죠? 대마불사라는 말은 옛말이죠.
하나,
그래도 제가 얼마나 착합니까? 잡혀져 있는 돌을 또 잡으러 가는 거니까. 이렇게 상대한테 여유를 주는 거죠. 잡힌 돌을 또 잡으러 가는. 그 와중에 아주 급소를 아주 그냥 잘 두시네, 이분. 근데 그거 일단 손해죠. 점이 두텁게 잡히는데 이건. 따내는 게 선수잖아. 그럼 여길 칠 수가 없어. 여기 요 어떡할까요, 이거. 요거까지 아주 그냥 아주 얄밉게? 이거 좀 요렇게 두네요. 모양이 좀 이상한데? 에이, 그래도 일단 한번 갑니다. 대마 사냥은 또 요렇게 하는 거죠. 이것까지 아예 탁 찔러놓고. 자, 뭐 만약에 두다가 상대분이 좀 의아하게 기권을 해버리면 제가 6단을 승단을 하는데, 그럼 뭐 6단전 두죠 뭐. 아직까 뭐 문제될 거 있습니까? 6단전 두면 되지 뭐. 6단 아이디가 근데 있어요 제가. 이 자본도를 다시 잡으러 가는 이 상냥함.
하나, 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일단 백이 한 집도 없는 상황인데 여기 한 집이 좀 있거든요. 후수 한 집. 진짜 잡히는 겁니까 이거? 진짜 대만은 진짜 잡히는 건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 그렇지. 여기부터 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저도 엷으니까. 아, 그럼 요거 한번 살짝 쳐볼까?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살려줘도 제가 좋은 것 같은데요? 살려줘도 제가 바둑은 좀 많이 좋아 보이는데. 살려줘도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살려. 에이! 이거나 먹자. 요쯤에서 마무리 할까요? <clears throat> 지금은 어차피 제가 좀 많이 이겨있는 상황입니다.
하나, 셋,
집으로도 그렇고, 여기는 어떡할 거야 이거. 상변 백도 지금 이런데 침투하면은 이거 엄청 괴롭거든요. 그리고 일단 뭐 당장 이 돌이 진짜 얘는 근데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.
셋,
왜냐면 저도 이제 엷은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.
여섯,
이런 데나 그냥 이득 보는 거지 또. 찝한데. <clears throat> 이것도 두 점 줘버리고 이렇게 호구 치고 가는 거죠 또. 완전 실전적인 바둑이구나 이게. 그냥 이 정도 받고. <clears throat> 백이 집이 없잖아 지금. 뭐 저도 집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상대보다 제가 집이 좀 많지 않을까요? 그것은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게 또 아주 기분 나빠. 아, <clears throat>
하나, 둘, 셋, 넷.
에이 그거 뭐 주지 뭐. 에이 다 가져가. 난 이거 잡을게. 다 줘버리고 이게 잡으면 되잖아 이거. 이거 다 줘버리고 이거 못 잡으면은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.
하나, 둘,
마지막으로 상대한테 이럴 수가. 상대가 이거 버텼어야지 이거를. 이러면은 이거는 승부가 안 됩니다. 이거 늘기 전에 제가 그냥 기권하고 마무리할게요.
하나,
저는 내심 이걸로 여기 잡고 잡으러 가는 거를 또 승부를 볼 줄 알았더니 너무 안타깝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자, 따고, 근데 이것도 근데 거의 잡힌다고 봐야겠죠? 아닌가? 진짜 쉽게 얘만 잡는 것도 어렵진 않아요. 그냥 뭐 이거 젖히고 넣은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만 가도 전체가 다 죽어버리니까 요것만 잡아도 어차피 이거에 못지않은 덩치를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뭐 이렇게 해도 사실 승부는 제가 뭐 질 리는 없었던 것 같고, 처음부터 좀 복기를 좀 해보면 요 붙였을 때 약간 백이 이렇게 젖히면서 반발을 하는 게 제일 강력하지 않았을까요? 끊으면 위로 늘면서 싸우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이걸 단수 치고 만약에 여길 막으면 이걸 치고 단수 치고 요렇게 치고 빠졌을 때 흑이 이거는 여길 밀어야 되잖아. 그럼 그때 이걸 잡고 이거 한 점 끊어먹는 것은 얘가 다 죽기 때문에 이건 흑이 망했죠. 빵 때려도. 그래서 저는 이걸 붙인 거는 그냥 몰라서 붙인 건데 상대가 이렇게 젖혔으면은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.
이걸 그냥 늘어주니까 일단은 요거는 탄력이 좀 나왔죠. 이렇게 호구 쳐서. 단수 치면 이건 패로 버티면서 중앙 진출하면 되니까. 까면은 뭐 그냥 쉽게 이거 두고 이렇게만 가도 중앙 진출은 잘 됐죠. 물론 이쪽에서 좀 집으로 손해봐가지고 내키진 않는데 죽는 것보단 나으니까 일단 도망가야 되니까. 걸치니까 여기 오고. 이수는 진짜 그냥 이건 그냥 제가 객기를 한번 부려본 겁니다. 괜히 축과 장문이 안 되니까 그냥 한번 끊어본 건데 이건 절대 이상한 수죠. 이게 뭐야 도대체. 그냥 뭐 여기를 차라리 지키든가 아니면 여기를 그냥 양걸침 한다든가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건 진짜 두고 나서도 참 기가 막히네요 제가. 이때도 그냥 이렇게 지켜두는 게 정수 같습니다. 이렇게 지켜두면은 평범한데 괜히 여기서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별의별 악수 다 하고 결국에는 뭐야, 3상까지 파였어. 이때 이걸 막았을 때 이걸 백이 민 걸로 그냥 여기를 그냥 바로 가야 되지 않을까. 젖히고 이은 다음에 이렇게 뭐 입구자를 간다든가 아니면 여기를 차렷 한다든가 이거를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백이 잘 되지 않았을까요? 그래도. 온세미로님 어서오세요. 김창우님 반갑습니다. 네, 생방입니다. 근데 이걸 미니까 여기 빠지고 일단 넘어가면서 여길 받았죠. 이거 안 받으면은 이제 여기 찝는 게 선수니까 이거 이해해야 되잖아. 그때 이걸 단수 치면은 이게 좀 찝찝하다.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사활이 걸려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걸 받아준 건데 밀고 이렇게 진행이 돼가지고는 일단 귀는 파였지만 파는 과정에서 백이 약간의 실수 이런 게 좀 나왔었고 막상 넘어가고 여기 빵 때림하고 양걸침하니까 바둑이 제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백이 집이 없잖아. 박현우님 어서 오시고요. <clears throat> 김종성님 반갑습니다. 이렇게 돼가지고는 뭐 제가 무난한 우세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, 백이 이상하다. 내가 여기서 잘못 둔 것 같은데 왜 결과가 잘 됐을까? 확실히 초반에 여기 붙였을 때 뭔가 요 근방에 이 백돌의 이 배석을 좀 활용하지 못한 백이 조금 아쉬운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최병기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최병기님 5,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최병기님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요렇게 5단전 두 번째 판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